두 집합 x, y에 대하여 x에서 y로의 함수 에프엑스가 일 대일 대응일 때 a, b의 값을 a와 b의 값을 구하라. 단 a는 양수다. 그랬네요. 그럼 일 대일 그래프의 특징은 무엇이다? 일 대일의 정의가 서로 다른 x값에 대해서 서로 다른 y값을 갖기 때문에 이렇게 가로선을 그었을 때 뭐예요? 그래프와 한 점에서만 만나야 되고요. 근데 어차피 얘는 직선의 그래프니까 직선의 그래프는 뭐 가로선을 그으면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날 수밖에 없겠죠. 음, 그래요. 그렇고, 그리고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 되죠. 이 문제는 이제 요, 요거 두 번째 조건 때문에 나온 문제인데, 지금 공역이 y가 일부터 십일까지니까 이 그래프도 뭐예요? 요 범위 내에서 어, y값을 일부터 십일까지 가져야 되는 거죠. 만약에 이 그래프가 일단 a가 양수니까 기울기가 양수여서 오른쪽 끝이 위로 올라가는 직선이 될 텐데, 요 그래프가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 뭐 요런 식으로 그렸다고 칩시다. 그럼 뭐예요? y값이 요 점의 y값이 뭐 예를 들어서 뭐 삼이라고 하고요. 요 점의 y값이 뭐 칠이라고 합시다. 그럼 이 그래프가 갖는 치역은 뭐예요? 삼보다 크거나 같고 칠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죠. y값이 삼부터 칠까지 갈 테니까. 따라서 지금 공역과 치역이 달라지죠? 아, 그럼 안 되겠네. 일 대일 대응이. 그럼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이 직선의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야겠어요? 여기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 그죠? 요렇게 그려져야 y값이 일부터 십일까지 다 갖는 그래프가 되겠죠. 그래서 치역도 일부터 십일까지 되니까 공역과 치역이 같아서 이게 일 대일 대응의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. 아, 그러면은 요 직선의 방정식 어떻게 됐습니까? 요 점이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일 때 y값이 일이고요. 요 점이 x가 삼일 때 y가 십일이니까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구해보면 기울기는 일단 뭐예요? x의 변화량 삼에서 마이너스 일 빼면 기울기는 오분의 y의 변화량 십에서 일 빼면 십이니까 기울기는 이가 되고요. 어, 직선의 방정식은 y는 기울기가 이니까 이엑스 써주시고요. 삼을 넣었을 때 십일이니까 뒤에 플러스 오 하시면 되겠죠. 어, 그럼 따라서 a, b의 값을 구하라. a는 이고 b는 오다. 이렇게 되겠네요.
팔 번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가 일을 기준으로 그래프가 달라지는 거네요. 얘가 일 대일 대응일 때 상수 b값의 범위를 구하시오. 어, 역시나 일 대일 대응의 그래프니까 뭐예요? 가로선을 그었을 때 이렇게, 어, 한 점에서만 만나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또 뭐예요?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겠죠? 여기서는 실수 전체 집합이라고 그랬으니까 뭐예요? 치역도 실수 전체 집합이어야겠죠. 그러니까 위아래로 계속 그래프가 뻗어나가는 그래프여야겠네요. 자, 그러면은 일단은 요 그래프는 뭐예요? 이미 결정되어 있죠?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뭐예요? 꼭지점이 일 콤마 삼인 그런 포물선, 요런 포물선이 그려질 거예요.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삼인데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그려지니까 요 포물선의 오른쪽만 그려지겠죠. 그래서 요 오른쪽이 지금 요 그래프 여기 나와 있는 거예요. 음, 제가 요것도 복사를 좀 해왔습니다. 그리고 일 이전에는 뭐예요? 일 이전에는 이렇게 직선의 그래프인데, 그죠? 얘가 어떻게 하겠어요? 얘가 여기 연결이 돼야겠죠? 선생님 왜요? 지금 일 대일 대응의 그래프니까 가로선을 그어서 한 점에서 만나면 되는 거 아닌가요? 어, 그런, 그러려면은 뭐 여기 연결이 되는 게 맞지. 왜냐면은 그래프가 여기 연결이 안 되고 직선인데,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했다고 해봅시다. 그럼 어때요? 얘는 이렇게 가로선을 그었을 때, 어, 여기 한 점에서 만, 다 만나지만 어떤 문제가 생기죠? 치역이 삼보다 크거나 같고, 여기 그러니까 여기가 치역이 B죠? 그러니까 어떻게 돼? 치역이 실수 전범, 공역이 실수 전범이니까 치역도 실수 전범이어야 되는데 요만큼 이 B니까 공역과 치역이 같지가 않죠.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연결이 돼야 되고, 또 위로 올라가면 어떻게 했어요? 그럼 여기 그래서 위로 올라갔다. 그럼 어떻게 돼요? 그래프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떨어져서 다시 간다고 해보자. 그럼 이렇게 두, 이렇게 걷을 때 뭐예요? 두 점에서 만날 수가 있겠죠. 그죠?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무조건 지금 뭐다? 상황은 어, 직선이 이렇게 일 콤마 삼에 연결이 돼야 된다. 그래야 일 대일 대응의, 어, 조건을 일단은 만족을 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일 콤마 삼을 지나니까 여기다가 일을 넣으면은 y값 삼이어야 돼요. 따라서 a 더하기 b가 얼마다? 삼이다. 어, 근데 b의 범위를 구하래? 그럼 또 뭐가 있어야 돼? 그럼 요 직선이 일 콤마 삼을 지나긴 지나는데 얘가 만약에 직선이 기울기가 음수여서 이렇게 된다고 쳐보자. 그럼 뭐예요? 지나긴 지나는데 가로선을 그으면 뭐예요? 두 점에서 만나죠? 그러니까 안 돼.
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치역도 뭐예요? 삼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니까 어, 공역은 실수 전범위인데 치역이 삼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공역과 치역이 같지 않죠. 그럼 결국 뭐예요? 아, 일 콤마 삼을 지나긴 지나는데 기울기가 양수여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지. 그죠? 그래서 이렇게. 그럼 기울기가 양수니까 A가 뭐예요? 양수가 되겠죠? 어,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B의 범위잖아. 그럼 B의 범위는 뭐예요? 요거를 정리하시면 A는 삼 마이너스 B니까 얘를 여기다 대입하시면 삼 마이너스 B가 양수고요. 따라서 요거 이항시키면요, B는 삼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B의 범위는 삼보다 작다. 요게.